찬송가 487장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487장 찬송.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함 후에 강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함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698페이지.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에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가 건물을 와서 쌓인 더미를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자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게 쌓였나이다.
그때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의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그렇게 준비하고
성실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레위 사람 그나냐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두 책임자가 되며
여히엘과 아사시야와 나핫과 아사헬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가야와 마핫과 브나야는 고나냐와 그의 아우 시므이의 수하에서 보살피는 자가 되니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니며
레위 사람 나의 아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성물을 나눠주며
그의 수하에 에덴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가냐는 제사장들의 성읍들에 있어서 직임을 맡아 그의 형제들에게 반열대로 대소를 막론하고 나눠주되
상기상으로 속보에 기록된 남자들이 날마다 여호와의 전에 가서 그 반열대로 직무에 수종드는 자들에게 다 나누어 주며
그 저들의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에게 나눠주며 20세 이상에서 그 반열대로 직무를 맡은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또 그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어린 아이들, 아내들, 자녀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니 이 회중은 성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하는 자니
각 성읍에서 등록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도 나눠주되 제사장들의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신실함으로 행하였으니.
다같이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본문은 히스기야 왕의 종교개혁의 후속 조치를 설명합니다. 유월절 절기를 지킨 유다 백성들은 이제 자신들의 고향에서 우상을 철폐하는 개혁을 단행합니다. 이런 개혁운동은 남유다뿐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에브라임과 므낫세 땅에도 일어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유월절 행사를 통해서 신앙 회복을 다짐했던 것을 일상의 삶에서 실천하는 모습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유월절 전에는 히스기야 왕의 주도로 예루살렘에서 개혁이 일어났다면 유월절 이후에는 각 지방에서 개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유월절을 기점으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전역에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앙개혁 운동이 대대적으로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개혁 운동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성전 제사가 계속 유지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히스기야 왕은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필요한 제반 제도를 다시 정비하고 필요한 재정과 조직 체계를 솔로몬 시대를 기준으로 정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장 필요한 재정에 대해서 왕의 재산 중에 일부를 헌물하여 성전 제사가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향하여 명령하기를 11조를 바치라 그렇게 말합니다. 왕이 솔선수범하면서 고민했기 때문에 예루살렘 주민들도 기쁜 마음으로 11조를 드렸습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이 자원하여 11조를 드리자 예루살렘 이스라엘 전역에 11조 운동이 일어났고 넉 달 동안에 성전에 쌓아놓은 그 11조가 더미를 이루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모인 11조를 위해 성전에 방을 따로 마련하였으며 11조를 관리할 책임자를 선정하고 성심으로 11조를 관리하여 제사에 필요한 것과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직임에 따라 반열대로 족보를 참조하여 나누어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고 또한 한마음으로 율법과 계명과 하나님을 찾았더니 모든 일에 형통하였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의 모습은 마치 솔로몬 왕이 다시 돌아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과 성전을 재건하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라를 개혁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앗수르의 그림자가 점점 어둡게 드리워지는 시기에 히스기야와 같은 신실한 왕이 나타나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들 편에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지금 역대기 기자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왕이라면 국방을 든든히 하고 동맹국의 도움을 구했겠지만 히스기야가 제일 먼저 행한 일은 신앙개혁 운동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아무리 국방을 든든히 하고 동맹국의 도움이 있어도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히스기야 왕은 잘 알았습니다. 우상을 철폐하고 성전을 정화하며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살아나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이 원리는 오늘날에도 똑같이 유효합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의 일상과 가정과 나라에서 모든 일들이 제대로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진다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한 사람의 깨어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올바로 서 있음으로 해서 그 가정과 그가 속한 직장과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다는 이런 영적인 거룩한 자부심이 우리에게 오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신실한 자부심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서 가정과 직장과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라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관계를 바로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신앙개혁 운동을 대대적으로 이루었을 때에 형통하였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것보다 우선적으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믿음을 제대로 지켜나갈 수 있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나라 대한민국과 함께 하셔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심으로 올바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가 주님의 교회로 세워짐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심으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